최근 쏟아져 나왔던 기업들의 실적 기사들 오늘 어떻게 읽는지 한번 Word Box에서 확인해 볼게. 자, 먼저 어닝 시즌이라는 것부터 알아둬야 해. 어닝 시즌, 실적 시즌이라는 소리거든. 그러니까 기업들은 우리가 매출을 이만큼 달성했어요, 영업이익은 이만큼 냈어요, 이런 실적 관련된 보고들을 분기별로 해. 한 분기가 끝나고 나서 기업들이 우리 실적 이렇게 했어요 발표를 내는 그 기간을 우리가 어닝 시즌이라고 해. 그러면 이 실적 관련된 기사를 보면 가장 많이 접할 수 있는 단어 중에 하나가 바로 컨센서스야. 이 컨센서스가 뭐냐 하면 기업들의 실적을 증권가 또는 시장에서 예상을 한 거를 우리가 그 컨센서스라고 해. 예상 추정치. 이 기업의 매출은 이 정도일 거다, 영업이익은 이 정도일 거다, 이런 예상치를 우리가 컨센서스라고 하는 거야. 그러면 기업이 실적을 딱 공개했을 때 컨센서스랑 똑같을 수도 있지만 그것보다 더 좋을 수도 있고 아니면 예상했던 것보다 더 나쁠 수도 있겠지. 그러면 이 더 좋을 때를 우리는 어닝 서프라이즈라고 해. 어닝 서프라이즈라고 해. 근데 반면에 이 컨센서스보다 안 좋으면 어닝 쇼크, 어닝 쇼크라고 말을 해. 그러니까 오늘 배워본 단어 컨센서스, 기업 실적에 대한 증권가 또는 시장 예상치다라고 이해를 하면 되겠고, 어닝 서프라이즈는 기업의 실적이 예상치보다 좋았을 때, 월등히 좋았을 때, 어닝 쇼크는 기업의 실적이 예상보다 너무 안 좋았을 때, 그럴 때 일컫는 말이야.